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바스크립트의 할당연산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할당연산자는 등호기호를 이용해서 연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집어넣는 그런 연산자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한번 아래쪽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표에 나와 있는 게 첫 번째 것은 할당연산자 자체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이 등호기호가 같다는 의미가 아니고 오른쪽에 있는 y 변수의 값을 x 변수의 값으로 할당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는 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왼쪽에 플러스인 산술 연산자와 오른쪽에 등호인 할당 연산자가 합해진 축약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용 방법은 x 플러스는 y 이렇게 사용하는데, 이거의 의미는 뭔가? 이거의 의미는 x는 x 플러스 y 이렇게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굳이 이렇게 있는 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는 짧게 줄여쓰기 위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그냥 x라고만 돼 있는데 이 x라는 거 대신에 변수명이 한번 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변수명이 길다. 자, 긴 변수명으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var, 자, my, 뭐라 할까요? my, age라고 해볼게요. 자, 저의 나이가 20살이에요. 자, 그럼 20살에서 10년 뒤에 나이를 계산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my age는 원래 내 나이, my age에다가 10년 뒤에 나이를 더한다. 이렇게 표현할 건데, 이거를 짧게 줄였으면 my age 플러스는 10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점이 이 my age라는 이 변수명을 두 번 대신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짧게 줄여 쓸 수 있고, 그리고 코드를 작성하다가 보면 타이핑하는 도중에 오타가 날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my age를 여기를 my age 이렇게 잘못 치면은 에러가 발생하는 거죠. 그런 것들도 이렇게 한 번만 작성하면 되기 때문에 코드의 양도 적고 오타의 비율도 적게 되겠죠. 그리고 나중에는 코드도 읽기가 더 쉬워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산술연산자와 할당연산자인 등호를 같이 사용해서 축약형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 별표는 곱하기였죠. 곱하기, 나누기, 요 퍼센트 기호는 나머지를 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별표 두 개는 거듭 제곱을 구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산술연산자와 같이 할당연산자를 사용해서 축약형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동 연산자, shift 연산자라고 하죠. 비트 단위로 이동하는 연산자와도 함께 사용할 수 있다. 자, 아래쪽에는 자, 비트에 대해서 and는 값이 둘 다 1일 경우에만 1, 그 다음에 요거는 exclusive or였죠. 배타적 or, 값이 다를 때만 1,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or, 둘 다 0일 때만 0, 둘 중에 하나라도 1이면 1. 그런 연산에 대해서도 할당 연산자와 같이 사용해서 축약형으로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논리 연산자에 대해서도 할당 연산자와 함께 축약형으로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런 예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간단한 할당 예제는 우리가 여태까지 써왔던 내용이죠. 변수 x를 정의해서 10이라는 값을 할당한다. 변수 x에다가 10이라는 값을 할당한다. 자, 이거는 변수 x에다가 10과 y의 값을 더한 결과를 할당한다. 그래서 이 할당 연산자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는 이 연산이 먼저 실행되고 나서 그 결과를 왼쪽에 집어넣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래쪽에는 플러스는 연산자에 대해 사용하는 거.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할당 예제가 나와 있는데 let x는 10, x에 10이 들어있고요. 자, 요 내용은 요 플러스 는이라는 게 축약형이죠. 그래서 요거의 원래 의미는 이런 의미가 될 거예요. X는 x 플러스 5. 그래서 이 등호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게 연산이 먼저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x에 들어있는 값 10하고 그 다음에 5하고 더한 15라는 결과를 다시 변수 x에 집어넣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15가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문자열에 대해서. 네, 문자열에 대해서는 문자열이 플러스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연결의 의미라 그랬죠. 그러니까 텍스트 플러스는 world라는 의미는 이런 의미가 될 거예요. 텍스트는 앞에 텍스트에다가 플러스 공백하고 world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텍스트에 어떤 값이 들어있나요? 텍스트에는 hello란 값이 들어있네요. 그럼 여기가 hello가 되겠죠. hello. 그리고 문자열과의 덧셈 연산은 연결이 되니까 최종 결과는 hello 그 다음에 공백 world 이런 문자열 데이터가 나오겠네요. 이걸 다시 텍스트 변수에 집어넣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hello 공백 world 이렇게 되는 거죠. 나머지에 대해서도 이제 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 할당 연산자를 산술 연산자와 같이 축약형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shift 연산자, 이동 연산자하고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비트 연산자에 대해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논리 연산자와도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거고요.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거는 여기 이제 산술 연산자와의 축약형이 많이 사용되니까 이런 의미로 짧게 줄였을 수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자바스크립트의 할당 연산자에 대해서 축약형과 함께 사용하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